사랑하는 우리 언니! 우리 언니가 이제 우리 집에 왜 왔느냐, 동영아.
어.
<laughs> 지금 찹쌀 고추장인데 서울식이야. 고추장 뭐 많이 슈퍼에도 팔고 많이 그러지만 집에서 건강하고 방부제 없이 간단하게 만드는 거를 이모가 또 우리 집에 와서 해주잖아.
이거 만약에 고추장 같은 거는 되게 봄하고 가을에 많이 담그잖아.
아,
근데 이제 지금은 많이 세월도 변하고 옛날 같지 않고 많이 안 담그니까 여름에도 담궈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해가지고 냉장고에 넣고서는 먹거든.
아, 막 고추장도 찍어 먹고 막 이렇게 하고 고추 찍어 먹고 할 때
뭐 상추 먹고 또 밥도 비벼 먹고 그러니까 여름에도 많이 담궈들 먹어.
건강하게 건강한 서울식 찹쌀 고추장 큐.
찹쌀 고추장. 숑숑 썰어볼까? 요리 큐! 팥숑숑 고추 숑숑 김치 숑숑
양파 숑숑 감자 숑숑 호박 숑숑
온 가족이 둘러앉아 수다 숑숑 기분 좋아 숑숑숑숑 숑숑 숑숑 숑. 엿기름을 이제 집에서 미리 끓였어. 이제
엿질금이라는 거는 식혜 만들 때 사용하는,
근데 지금은 티백으로 나와 많이. 젊은 사람들은 헬기 힘드니까 우리가 지금 이거 가지는 건 2리터 한 조금 넘거든 물이.
이거 많이 하니까 그렇지. 조금만 하니까 이렇게 많이 해요.
저 두 사람 나눠주려고 그러는 거지.
그 이모 또 동생이 저 매니저 언니가 있어요.
<laughs>
저기 앉아 있잖아요. 저 언니도 줘야 되고 여기도 줘야 되니까 많이 해요 저희는.
그래서 내 집에서 하는 거 같은 거는 500g 해도 상관이 없어. 근데 이제 우린 2kg를 해. 500g 기준이면 티백을 한 뭐 5개 정도? 한 2시간 있다 건져내. 1시간 있다가.
한 시간을 울궈낸다. 그래서 티백을 뺍니다.
그리고서는 빼고 건져내고 갖다 집어넣어.
거기다가 찹쌀가루를 얼마큼 넣을까요?
2kg 했는데 우리는 500g을 1kg를 넣었거든? 근데 만약에 작게 하면 거기다 맞춰서 300g, 200g 자기 용량대로 넣으면 돼. 500g 해갖고 종이컵으로 한 3, 4개. 그렇게 깎아가지고 넣으면 돼.
버섯 이렇게 흔들어서 몇 시간 또 놔둬.
4시간?
4시간을 담궈 놓습니다.
놔둬 그냥 잊어버리고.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끓여.
그냥 냄비에다 그냥 끓이면 돼.
이게 끓인 거야. 그렇게 해서. 자, 이렇게 엿질금물을 1시간 동안 티백 4-5개 담가가지고 뺀 다음에 찹쌀 가루 한 종이컵으로 3-4개를 넣어서 한 4시간 담갔다가 끓인 물입니다.
이거 끓인 거야.
끓일 때는 뜨거운 물로 끓이나요? 아주 민근하게 하나요?
뜨겁게 하고 올렸다가 은은하게 또 이제 좀 끓이면 돼.
네.
잘 끓이면 곰팡이가 없는 거야. 우리는 고춧가루를 좀 많이 갖고 왔어요.
줘봐봐. 이게 몇 그릇?
요게 2kg입니다.
2kg라서 엄마는 찹쌀가루를 종이컵으로 5개를 한 거야.
조금,
근데 조금만 할 거면 찹쌀가루 하나 정도만 해가지고 조금씩 해 먹어.
예, 조금씩 해도 괜찮아요.
우리는 지금 나눠 먹으려고 이모가. 자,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거 그 찹쌀 저기 가루를 이제 삭힌 거 끓인 거를 여기다 부어.
끓인 거를 부어. 이게 걸쭉한 게 이거. 자, 이거 한 다음에
그렇게 하고서는 여기 메주가루 요거 400g이야.
가위? 400g 대여섯 개, 종이컵으로 대여섯 개, 메주가루.
다 대여섯 개 될 거야. 많이 줘주세요.
무조건 저, 메주 냄새가 향이 좋다. 많이 안 하고 조금 하면 금방 하겠네.
금방 해. 간단하다니까 아주.
자, 이렇게.
번거로울 게 없어요.
끝났네, 뭐. 다 댕겨. 고춧가루가 우리가 이게 키로수로 2kg.
2kg, 2kg에서 조금 한 900, 1kg 900 정도 될 거야.
이게 양이 우리는 많아. 우리 자매들이 많아갖고 나눠 먹으려고 하는데.
이거 태양초.
야, 우리 김치 할 땐 늘 태양초 쓰잖아, 언니.
태양초야.
색깔이 확실히 곱다.
너무 곱다. 그 간단한 건데 이거 많아서 그래, 양이 지금.
간단해. 그래서 고추장에는 이 메주가루하고 찹쌀가루가 들어가고 엿질금이 들어가야 맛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야, 맞아. 이거 할머니가 할 때 맨날 저으라 해가지고 막 노젓듯이 할머니 할 때 생각이 난다, 언니. 이게 많이 왜 해서 그래야. 좀만 했으면 됐잖니요. 언니가 힘들까 봐.
아유, 많지도 않아, 이거.
우리는 금방 먹지. 상추에다가 막 싸서 먹고 고추장 보리밥 해갖고 언니 비벼 먹어봐. 얼마나 맛있어. 계속 그 끓인 물을 여기다가 부으면서, 버가면서 이렇게 한다.
중간중간 퍼가면서 이제.
근데 집에서 괜히, 어휴, 막 튀네.
조심해.
언니 힘들지? 나 죽겠네. 힘들어. 나 고추장 좀 차릴 예정이야, 지금. 이렇게 해서 계속 저어줘야 돼. 메주가루 넣었지?
아이고, 옷 버린다.
어머! 어머! 태야, 너 고추장 안 만들어 먹는 게 낫겠어.
어머나.
자, 물엿을 얼마큼 넣어요? 야, 저봐라.
요거 1리터짜리야. 요 봐봐.
1리터 다 넣어요?
다 넣으려고 그래.
그럼 이렇게 이렇게 저봐, 동영아. 이렇게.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고추장을 그냥 먹을 수가 있던가. <laughs> 왼쪽으로 저라, 오른쪽으로 저라. 이렇게 먹기만 하지 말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 알아야 돼. 아, 이제 조청 1kg를 다 넣었어요. 그 다음에 소금을 넣을까요?
네. 소금이 이제 주먹으로 하나, 천일염 2개, 3개입니다.
괜찮아. 굵은 소금, 천일염 2개. 큰일 납니다. 3개입니다. 저으면 끝나는 거죠?
그렇지. 다 들어갔잖아.
오.
이제 소금 간이나 좀 봐야지.
지금 상추를 왜 준비했겠니? 상추를 싸 먹으려고 지금.
굵은 소금이 지금 안 녹고 있잖아.
이모가 근데 왼손잡이니까 왼손 쓰고 오른손 쓰지. 우리 같으면 못해요. 이렇게 상추에 싸 먹는 거야. 봐봐. 세상에 이거 완전히 무슨 언니 공사하는 것 같다, 공사.
응? 아유, 이게 뭘 공사야.
야, 언니 사는 거하고 다르다.
2개. 이게 저게 잘못하면 싱겁다고.
할머니는 아주 짭짤하게 했어. 왜냐면 1, 2년을 먹고.
짭짤하게 해야 돼.
할머니는 1, 2년.
싱거우면 쉬워. 시큼하게 돼.
할머니는 1, 2년을 먹었거든? 자, 먹어봐. 진짜 맛은 최고야. 왜냐면 메주가루가 들어가서 건강해. 완전 좋은 거야, 건강해. 메주가루가.
별로 안 짠데?
그러니까 이게 안 짜다니까.
언니, 난 먹을 때 언니 금방 꿀을 넣으니까 맛있더라고.
꿀 넣으면 더 맛있지.
마늘하고 금방 먹을 때. 이렇게 해서 나는 따로 먹을 거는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마늘 좀 조그맣게 그냥 마늘 좀 넣어.
이 매운맛이 훨씬 덜해져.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 들기름, 참기름을 좀 섞어. 여기다가. 금방 먹을 거는 이렇게 섞어. 꿀을 좀 넣어야 돼, 꿀. 그러면 진짜 금방 먹으면 너무 맛있어. 그래서 금방 한 건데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엄마는.
사 먹는 건 그 밀가루가 많이 들어가잖아. 그리고.
사 먹는 건 밀가루 많이 들어가면 찹쌀가루가 많이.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봐봐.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금방 한 건.
이거 보통 맛이야. 이것도 내가 매운맛을 안 했어. 그냥 보통 맛을 한 거야. 이게.
항아리에 퍼놔도 되고 플라스틱 통에 놔도 되고 먹을 때 나는 이렇게 놓고 먹어 언니. 그래서 이렇게 양념을 또 하는 거야. 이렇게.
뭐 지져 먹고 그럴 때도 고추장 들어가면 맛있잖아. 두부 같은 거에도.
자, 이렇게 우리 임경숙 언니의 고추장 완성! 이런 고추장들 아예 뭐 다 귀찮아서 안 먹나 하더라도 아 이렇게 하는구나만 알아도 아 우리나라 고추장들이 얼마나 몸에 좋은 건지. 이 메주가루 같은 거는 다 콩을 쪄가지고 다 말려서 지푸라기에 발효된 거기 때문에 굉장히 몸에 좋다는 거.
좋잖아.
엿기름은 몸에 들어가서 소화를 잘 시킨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엄마는 싸가지고 밥에도 비비고 보리밥도 해먹고. 고추장 노래 한 곡 해주세요.
고추장 노래가 어디 있어?
아무나 불러.
고추장 고추장 맛있는 고추장 달고 맛있다 우리 고추장.
어이 헐수! 야, 연예인 아니야 우리 이모? 이 고추장 서로 담그면서 바로 상추쌈 싸먹는 그런 행복한 시간들 되길 바라고. 언니 고마워. 맨날 이렇게 고추장을 만들어줘갖고.
이거 우리 거 맛있는 거를 해 먹어야지. 응?
최고다. 최고야 최고.
그럼 잠깐 고생해도 이게 맛있는 거를 오래 두고 먹을 수가 있는 거잖아.
이렇게 고추장을 만들어봤어요. 우리 시간들도 한번 이렇게 보면서 안도 따라하기 한번 해봐요.
간단해.
간단합니다.
어렵게 생각할 게 없어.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고추장을 만들면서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시간들에게 안녕!
미숙이네 부엌은 미숙해도 쉽게 되지, 빨리 되지, 맛있게 되지. 구독해줘!